머리가 그쪽으로 많이 발달되어 있는 분들도 많고, 어, 그리고 재운을 지고 있는 형국이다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머리가 좋아서 사람을 다루는 힘이 있어요. 돈이 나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버는 게 아니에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원들이 돈 벌어주거든요. 그렇게 사람을 잘 다룰 줄을 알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다라고 그래요. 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토끼띠 분들 중에서 이제 일월에서 십이월생까지 쭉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럼 이 월생별로 운세도 다 다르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럼 이제 일월에서 십이월생 중에 이제 타고날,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좀 복이 좀 많은 월생이 좀 몇 월생이 있을지 그거 한번 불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다 둘러봐야 되는데 이거는요, 솔직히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어, 한 배에 나온 쌍둥이도 같은 날 같은 시에 태어났는데도 이게 좀 달라져요. 근데 어, 이게 나하고 해당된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되게 잘 맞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제가 차근차근히 조금 살펴볼게요. 일월 달로 들어오시는 분들, 토끼띠 분들은요, 우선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직업 자체가 나랏밥을 먹는다거나, 안 그러면은 사업을 하신다거나, 안 그러면 공부를 좀 오래 하시거나, 의사, 박사들 있자, 그런 식으로 내가 전문 지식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다라고 해요. 근데 일월 땅, 일월생 분들이 또 한 가지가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외로움이 많다 그래요. 인덕이 별로 없다라고 그래요. 왜? 사람이 얻는 게 있으면은 잃는 게 있다고, 그런 식으로.
네.
그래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명예운을 가질 수 있고 재물을 가질 수는 있지만 사람의 인덕이 별로 없다. 그게 이제 토끼띠 분들의 특징일 것 같아요.
음.
음. 이월생 분들은요, 대체적으로 무난해요.
음.
어, 무난하고 성격도 좋고 두뇌도 명석하고, 어, 그 다음에 재운도 가지고 있고, 특히 뭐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별로 사실은 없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월달 분들은 어, 나는 정말 괜찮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삼월달생 분들은요, 굉장히 많이 바쁩니다. 토끼가요, 봄 되면 뭐하고 다니죠?
네.
팔팔팔 뛰어다니, 뛰어다니죠.
네. 네.
어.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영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을 다녀도 내가 똑같은 일을 나한테는 양이 많다.
음.
어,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런 분들, 일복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 내가 어, 새끼를 음, 좀 먹여 살려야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분들은 좀 타고난 일복들이 많다라고 그래요.
음.
자, 사월생이요. 편해요.
편해요.
편해요. 사월생들은 편해요.
음.
부모 덕이 많다.
음.
받을 복이 있다.
음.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귀인이 있다. 사람들이 나를 많이 우러러본다. 하는 일이 좀 잘 된다. 어.
음.
그런 식으로 좀 사월생 분들은 좀 나쁘지 않아요.
음.
근데 사월달도 이제 음력이죠.
네.
사월 십사일, 이십사일, 뭐 사일 이렇게 사자로 끝나시는 분들은 조금 인간의 고력이 있을 수는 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음.
음, 음.
음.
자, 오월생 분들도 솔직히 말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오월생 분들은요, 공무원, 선생님, 그다음에 남들 도와주는 간호사, 어, 이렇게 조금 남, 사람을 대하는 직업, 남들을 좀 대해주는 직업들, 뭐 사회복지사 이런 식으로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분포되어 있을 수 있다라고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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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격 되게 좋아요.
어.
사람 참 좋고 착해요.
음.
그 대신 많이 당해요. 그래서 인복이 별로 없다.
아.
받을 복이 별로 없다. 어. 근데 예, 초년 중년에 조금 고생을 하시면 말년으로 가실수록 괜찮아요.
그쵸. 음.
어, 음.
다행이네요.
자, 유월생이요. 여자 토끼띠 유월생들 좀 셉니다.
아, 세요.
세요.
<laughs>
좀 세. 좀 토끼가 순한 동물이잖아요.
네.
싸나워요.
아, 그래요?
어, 좀 성격 있는 분들이 많아요.
어.
유월생 분들.
음.
재운 강해요. 여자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많고, 전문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라든지 헤어 미, 미용실 디자이너라든지 뭐, 뭐 패션 디자이너라든지 이렇게 예체능 계통으로, 안 그러면 예술가 계통으로 하시는 분들, 밖에서 여자 역할보다는 남자 역할처럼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많이 있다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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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징들이 좀 세다. 음.
음.
자, 칠월달. 어. 어, 우리가 뭔, 무슨 띠를 통틀어서 칠월생들은요, 솔직히 좀 많이 빌어야 돼요.
네. 아.
칠성사주라 그래가지고 하늘에서 점지해서 내린 사주라 그러거든요.
네네네. 네.
칠월생 치고 인간복 있는 사람 나 많이 못 봤어요. 음, 그 대신 내가 빌고 살면 살수록 그분들이 잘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
어, 그래서 신가물이 좀 강한 음, 생 중에 하나가 칠월생이거든요.
음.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착해요.
음.
착하고 온순하고 그 대신 예민한 성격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토끼띠의 칠월생들은요, 연예계통, 연예인, 화류계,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여자로도 아나운서, 스튜어디스, 막 이렇게 남한테 드러내는 직업들, 강사, 어, 무대에 서는 직업들 가지신 분들, 끼 많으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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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화살 굉장히 강하다 그러고요.
음.
그 토끼띠의 칠월생들은요, 인물이 좋대요. 어, 어, 인물이 좋대요.
아.
어, 그래서 이쁜 분들, 잘생긴 분들 많고, 그 대신 마음이 굉장히 여리다.
음.
어, 여려서 내가 남들한테 상처받는 일이 많다. 어, 그래요.
음.
자, 팔월생입니다. 아우, 욕심이 너무 많아요. 욕심이 너무 많고, 사업하시는 분들, 어, 그 다음에 직장 다녀도 내가 내 위치가 되게 탄탄하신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어, 되게 많을 거라고 보여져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분들, 팔월생의 토끼띠 분들은 부동산 투자 같은 거, 주식 투자 같은 거 잘해놓으면 굉장히 괜찮아요. 머리가 그쪽으로 많이 발달되어 있는 분들도 많고, 어, 그리고 재운을 쥐고 있는 형국이다 그러거든요.
네. 음.
그래서 머리가 좋아서 사람을 다루는 힘이 있어요.
음.
돈이 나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버는 게 아니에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원들이 돈 벌어주거든요.
아.
그렇게 사람을 잘 다룰 줄을 알아요.
음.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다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구월, 시월생 분들 같이 묶어서 볼게요. 구월, 시월생 분들 외로움이 많다.
네. 음.
어, 외로워요.
외로워.
어, 토끼들은요, 혼자 다니지 않습니다.
네.
같이 무리를 지어서 좀 다니죠.
네.
어, 근데 그 이 분들이 외로움이 좀 많아서 인간떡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많이 좀 사람을 내가 받으려고 하지 말고 사랑을 많이 주시려고 많이 노력해야 돼요.
음.
어, 내 안으로 많이 품어야 된다, 사람들을.
음.
그러면은 그 대가가 나중에 좀 후회 온다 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특별한 나쁜 거는 솔직히 없지만 이 외로움을 좀 잘 견뎌내셔라, 지금 그래요.
음.
그 다음에 십일월생들, 십이월생들도 무난합니다. 사실은 무난해요. 십이월, 토끼띠 십이월생들이요, 욕심이 되게 많아요.
아.
어, 욕심이 되게 많아요.
네.
내가 쥐고 있으려는 욕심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만 잘 지킨다 그러면 돈도 지키고 사람도 지키고, 어, 대충 이래요.
오.
어, 어.
어. 어, 대충이 아닌데요, 선생님? 너무 디테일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laughs> 어.
근데 아무래도 이게 말씀해주신 게 월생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근데 이게 또 생년월일이 들어가면은 훨씬 더, 아.
또 달라지죠. 음, 달라지는데 기본적인 성향들이 좀 이렇다라는 거를 알고, 어, 이게 저 얘기 같지는 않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어, 이거 제 얘기랑 되게 비슷해요 라고 하시잖아요. 그럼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디테일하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